You the news on the TV.
Okay, okay.
Virus not stop.
Okay, okay, go there.
No medicine.
Okay.
Saudi Arabia.
Just in 8 p.m. to 5 a.m. Cannot allowed outside.
What is quarantine? If you want the food, buy the food, buy anything, and then go back the home. Not walking in the street on the beach, not allowed. Because somebody have virus, more coming.
Okay, okay. Thank you. 방금 엄청 짜증이 났죠. 5월 1일부터는 해변에 물속은 못 들어가도 저기 보이시는 빨간 깃발 안에서는 다닐 수 있도록 그렇게 풀린 걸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quarantine pass라고 해서 통행 금지도 8시부터 아침 5시까지는 통행 금지가 맞는데 바깥에 나와서 생활하는 거는 물건 사고 다니는 거는 지금 5월 1일부터는 풀렸기 때문에 이 교통수단도 다니고 그러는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만큼 나와서 화이트비치 Station 1에서부터 해가지고 제가 저기 끝에까지 한번 걸어가 보려고 그렇게 했는데 다른 lifeguard들은 별 문제 없이 이 빨간 깃발만 넘어가지 말아라. 요 빨간 깃발이요. 요 빨간 깃발만 넘어가지 말아라 라고 얘기하는데, 방금 전에 저 아저씨는 말하는 그 행동이나 말투가 어떤 뉘앙스냐면 너 바이러스니까 오지 마, 이런 뉘앙스예요. 뉘앙스 자체가. 뉴스도 안 보냐, quarantine 이거 먹을 것만 샀을 때 나오는 거다, 이런 소리를 하고 더 오지 말아라, 너 집에 가라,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럴 때마다 좀 느끼는 거는 이거는 뭐예요? 인종차별이지. 저기 보시면 뭐 보이세요? 필리핀 사람들은 나와서 이렇게 물에 들어가고 그래도 저 보이시죠? 저기 이 사람들 나와서 물에 들어가고 뭐 이렇게 해도 제재를 안 해요. 근데 외국 사람이고 뭐 카메라 들고 있으면은 꼭 저렇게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다 그런 건 아닌데. 간만에 날씨가 좀 어두워서 크게 안 더워서 나와서 좀 촬영 좀 하고 생각도 좀 하고 그러려고 했는데 저 양반 때문에 기분이 많이 망가졌네요. 아휴 참. 필리핀이 인종차별이 없다고 생각하시죠? 아니에요. 생각보다 인종차별이 많은 곳입니다.